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곳에 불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끔 해주옵시고 또 생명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강건하게 해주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국이 시국인 것만큼 지금 세계는 너무나도 떠들썩합니다. 아프가니스탄과 같이 정말 탈레반이 정부를 장악하고 많은 사람들을 지금 핍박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목숨이 언제 붙어 있을지 모를 지경으로 길을 가다가도 핸드폰 단속을 당하고 그곳에서 정말 성경 한 구절이라도 나오면 그것으로 인해서 끌려가서 찔리고 총에 맞고 불에 태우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저희들 상상도 못할 일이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코로나십구가 가장 큰 몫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가 아니라 정말 세계에서 벌어지는 하나님과 대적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주님이시여, 이 모든 마귀 사탄 하루빨리 정말 이 땅에서 척결해 버려 주옵시고 정말 이 땅에 하루빨리 주님이 나라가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도 세계를 향해서 선교를 정말 선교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많은 선교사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가족과 그들이 사역 위에 또 그들이 딛고선 이 땅의 열방 위에 그들이 가는 길 위에 주님 항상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들을 축복하고 보호하고 지켜 주시옵소서. 정말 세계로 나간 모든 선교사들 목숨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삽니다. 순교도 마다하지 않고서 나갑니다. 주님이시여, 그들이 입을 통해서 그 본디 사람들이 마음이 확 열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확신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로 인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피비린내 나는 모든 동족들이 지금 우리 기독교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라를 지금 부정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이 더욱 무장되고 주님의 말씀으로 더욱 튼튼히 무장하고 저희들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는 자의 입이 되고 눈이 되고 귀가 되고 발이 되어서 때가 되든지 아니 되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주님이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루빨리 주님이 나라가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도 주님 배우러 왔사오니 저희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 정말 순서 순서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질 수 있게끔 해 주옵시고, 정말 순서를 맡은 모든 사람들 주님 앞에 정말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자들로서 정말 그들이 전하는 말씀, 그들이 전하는 찬양 다 성령이 감화 감동으로 정말 듣는 자로 하여금 성령으로 감동을 가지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와 같이 저희들 모든 주님의 말씀들을 마음판에 새기고 세상에 나가서 이 험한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제일 난 문제로 제기되는 이 코로나십구, 정말로 주님 저희들 보호하고 항상 주님 함께 하셔서 저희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님이 자녀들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소리가 나오지 않게끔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정말 이루어지는 이 선교 방송이 정말 주님이 축복 속에 주님과 만남의 시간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